안녕하세요, 부찾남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 이 누구나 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번에 이 정부가 누구나 집에 대한 분양가를 발표를 했죠. 그래서 제가 그 분양가를 봤는데 정말 무주택자를 외면하는 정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게 제가 며칠 전에 보여드린 자료죠. 누구나 집 분양가 확정, 분양 전환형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위한 사업자 공모를 이제 실시한다고 해서 제가 이쪽 영상에서 이쪽 지역 분석은 다 해드렸는데 우선 이 지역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위치도 좋고 향후 발전 가능성도 상당히 좋은 위치들인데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이게 뭐냐면 정부 지원하에 낮은 분양가로 이제 임대 분양주택이 나오면 정말 무주택자들한테 희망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낮은 분양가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업성이 낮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부에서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민간 사업자를 모집을 하는 거잖아요. 민간 사업자들이 들어오려면 이게 사업성이 있어야 들어오는데 낮은 분양가로 간다면 사업성이 낮기 때문에 당연히 입찰을 안 들어오겠죠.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렇게 낮은 분양가를 유지하면서 이 민간업체가 사업성까지 있으려면 정부에서 싼 금액으로 이 PF 대출을 해주면서 민간업체도 자기 자본을 조금 들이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그 다음 무주택자분들은 낮은 분양가를 싼 임대료로 10년 동안 살면서 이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근데 요번에 나온 분양가를 보니까 이번에 나온 분양가인데 지금 이 금액을 잠깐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그냥 정부는 자기 돈 한 푼도 안 쓰겠다는 거예요. 제가 이쪽 3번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 나온 이 가격은 이 3번은 그냥 아예 생각조차 안 하고 이 낮은 사업성이라고 했던 거를 어떻게 보면 높은 사업성으로 바꿨죠. 높은 사업성으로 바꾸고 동시에 이게 낮은 분양가가 아니라 높은 분양가가 돼버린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누구를 위한 누구나 집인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잠깐만 보셔도 84 타입이 확정 분양 가격이 지금 10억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10억이면 지금도 사실 수 있는 가격이에요. 자, 화성능동 얼마냐면 7억 2천입니다. 이 돈이면 비싸게 사시는 거예요. 자, 검단 84 분양 전환 가격 6억이래죠. 제가 이 가격을 보면서 참 화가 나더라고요. 우선 이 가격이 정말 어떤 가격인지 제가 지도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화성 능동 이 7억 먼저 볼게요. 7억 3천. 자, 여러분들 그 화성 능동에 지금 짓는 아파트 위치가 어디냐면 지금 위치가 이쪽이라고 했죠, 제가 저번에. 그래서 이쪽 위치는 어떻게 보면 그래도 상당히 나름 괜찮은 위치예요.
이번에 3차 택지개발 지구에서 이쪽을 아예 택지개발 지구로 묶었죠. 이쪽으로 지하철이 하나 뚫리고 이쪽으로 동탄 트램도 뚫리죠. 이게 위치상으로는 뭐 나름 괜찮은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까 전에 이게 84 타입이 지금 7억 3천에 나왔었죠. 바로 옆에 있는 이 아파트가 가격이 얼마냐면, 자, 여러분들 여기도 지금 구축이 아닙니다. 지금 2018년도에 만들어진 아파트예요. 최근 거래 금액이 지금 7억이 안 됩니다. 호가는 지금 7억부터 나오고 있긴 한데 어쨌든 실제 거래 금액이 6억 9천밖에 안 되고, 이 6억 9천이란 금액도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보이시죠? 뭐 3억부터 이렇게 급상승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7억 3천이라고 가격을 정한 것 자체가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저희 맨날 하락론자나 하락을 점치는 뭐 유튜브들, 뉴스 기사나 이런 거 보시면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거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가격은 거품이다. 근데 정부에서 내놓은 이 7억 3천이란 금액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지금 정부도 지금 가격이 거품이 아니란 거예요. 거품이 아니라 지금 현 가격을 인정해버린 거죠. 지금 가격을 이거를 인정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보다 높은 10년 뒤 분양 전환 가격이잖아요. 그러니까 7억 3천을 낸 거죠. 이거보다 높은. 만약 이게 거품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뭐 대략 3억을 기준으로 좀 높여서 5억 정도로 나왔겠죠. 당연히 무주택자 서민을 위한 가격이라면. 근데 지금 7억 3천에 나온 것만 봐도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나오는 이 시세들이, 이 부동산 시장에서 나오는 이 시세들을 인정한다는 거의 확정인 거죠. 그 다음 이 7억 3천이라는 금액은 지금까지 정부에서 계속 기다리라던 무주택자 분들을 울리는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의왕 초평의 가격을 보시면, 자, 여기는 또 9억 6천입니다. 들어오는 위치가 어디냐면 지금 딱 여기 위치입니다. 지금 의왕역에 GTX-C가 들어오죠. 자, 우선 여기 지역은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우선 좋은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요번에 여기 의왕역에 GTX-C 노선이 거의 확정적으로 들어오는 걸로 결정 났고, 그 다음 여기도 동일하게 최근에 발표한 3차 택지개발 지구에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큰 규모로 전체적으로 택지개발 지구로 개발을 한대요. 그렇게 되면 이 호수 근처도 엄청 이뻐지겠죠. 그 다음 여기도 구역이 나눠져서 이렇게 아파트들이 쭉쭉쭉 들어올 것이다. 지금 이쪽 지역은 상당히 발전 가능성이 높은 동네임은 확실합니다. 근데 가격이 아까 지금 얼마였죠? 가격이 9억 6천이었죠. 여기 의왕파크 푸르지오 있잖아요. 2019년에 만들어진 건데, 자, 여기가 지금 84 타입이 8월달에 9억 4천에 거래가 됐어요. 최근에 거래된 것 중에 가장 높은 가격이 지금 8월달에 9억 5천인 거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세로 나온 거예요. 현재 시세로 9억 6천이란 가격에 나온 거라서 지금 이 집을 우리가 신청을 해서 들어간다고 치면 이 미래 수익밖에 기대를 하지 못하는 거죠. 여기보다 살짝 안쪽에 금강 펜트리움. 근데 여기도 지금 신축이에요. 2019년에 만들어졌죠. 여기 가격은 보시면 8억 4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9억부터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9억 6천에 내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무주택자를 위한 가격이 아닌 거죠. 그냥 이 사업자를 위한 가격인 거예요. 이 가격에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인천 검단을 보시면, 자, 여기는 84 분양 전환 가격이 6억 1000이래요. 여기도 한번 보시면 검단 같은 경우는 지금 위치가 이쪽이랑 이쪽인데 분양 상한선이 6억이라고 했잖아요. 이쪽 검단 신도시는 이제서야 지금 이쪽이 지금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거래된 금액이 많이 없는데 대략적으로 가격을 보시면 84 타입으로 거래가 된 건 없어 보여요. 6억 5천이었는데 계약이 취소됐죠. 그 다음 지금 가격이 나오고 있는 게 한 7억 중반대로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 이쪽 밑에 보이시는 여기 아파트의 경우는 곧 있으면 완공이죠. 완공인데 지금 한 6억 중반 정도에 나오고 있는 것 같고, 그나마 지금 이쪽이랑 비슷한 위치에 있는 신축으로는 지금 여기 아파트가 있는데 실거래가로는 4억 8천에 거래가 됐고 지금 나오고 있는 매물들은 한 4억 4천부터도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여기 가격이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근데 반대로 보셨듯이 지금 이쪽 위치랑 비교를 해보면 가격이 상대적으로 싼 거죠. 여기 동네도 지금 이쪽으로 해서 지하철이 연장돼서 GTX-A까지 가는 노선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여기 사이에 당연히 여기 하나 생길 테고 여기 위치상으로는 상당히 좋은 위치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 개 지역의 분양 전환 가격을 알아봤는데 상대적으로 검단이 가장 괜찮아 보이시죠? 그리고 나머지 두 군데는 그냥 사업자를 위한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제목부터 누구나 집이라는 말을 달았으면 이 제목에 책임을 져야 되죠. 근데 지금 이거는 누구나 집이 아니라 돈 많은 사람들의 집이 되는 거죠. 저희가 그 돈이 있었다면 당연히 지금 샀겠죠. 정부도 어느 정도의 좀 투자를 하면서 가격을 낮출 생각을 해야지, 이건 그냥 민간업체에 맡겨두고 알아서 가격을 정해서 하라는 식의 사업이 되면 절대로 무주택자를 위한 싼 가격의 주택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지금 정부에서 내놓는 이런 정책들을 너무 믿지 말고 본인이 가진 돈에서 최대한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열심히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냥 이렇게 기다리기만 해서는 아무것도 얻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노력해 주시길 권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기 좋아요랑 구독, 그 다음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